엄마다. 여러분, 엄마다. 꼬끼요. 꼬꼬꼬꼬꼬꼬꼬꼬꼬.
금세 굳어가는 닭.
꼬끼요.
장인들은 얼른 막을 떼어내 손으로 조물조물 뭉쳐줍니다.
아유, 세상에 닭은 새벽같이 일어나서 그래 울어 샀는지 장닭이고 어메닭이고 일어나서 우리 닭이 오는데 정확해요.
그리고 밀대로 밀어 얇게 펴주죠.
근데 요즘 왜 이렇게 저는 새벽 눈 뜨면 새벽 두세 시에 깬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불쑥한 손놀림으로 일정한 띠를 만드는 장인은 붉은 리본처럼 아주 길게 늘어났습니다.
왜 깼지? 아, 통증. 어미, 내가 이런 통증 때문에, 염증 통증 때문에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진짜 신기하네요.
그래가지고 신랑이
그렇게 금세 굳어버린 우드 막대는 세워기 좋게 잘라줍니다.
물리치료받고 침 맞고 한의원 가서
미에라의 제호를 만들 때 가장 어렵고 중요한 과정이 완성됐습니다.
추나요법, 뼈 딱딱하고 교정받고, 아, 그랬는데도 아파가지고
އާންމުކޮށް މި މައިގަނޑު ގޮތެއްގައި ބޭނުންކުރަނީ ޓްރެޑިޝަނަލީ މި ބުނާ އެއްޗަކީ މި ކުރީގެ ދުވަސްވަރު ގޮތުގަ ހަމަ ރަފާ ކަޅާ ރިލުލާ އެ ތިން ކުލަ ހެދުމަށްޓަކާ މި ލާގަނޑު.
정신이, 통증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지금, 어저께 또 다른 한의원 가서 겨우 지금 좀 잡아놨는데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어. <laughs> 무슨 날벼락이 하루아침에.
드디어 나무에 색을 입힙니다.
아유, 그 와중에 또 내가 돌보미를 하겠다고.
방금 만들어둔 색소 막대를 나무 조각에 대자 곧바로 색이 덧입혀집니다.
<laughs> 아유, 근데 셀프 케어지 뭐. 셀프 내 코가 석자야. 그런 와중에도 우리가
노란색부터 바탕에 입히고 생각해둔 디자인대로 차례차례 색을 덧입힙니다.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오다가다 <laughs> 끼리끼리 우리끼리 끼리끼리 우리끼리가 장땡이야.
색소 막대가 마치 크레파스 같습니다.
<laughs> 정말 각자 도생이고 저 딴 세상 사람들이야. <laughs> 전부 다 생각이 마음이 뜻이 얼마나 다른지, 생각이 다른지.
ލިޔެލާ ޖެހުމަށް ބޭނުންކުރާ އެންމެ މުހިންމު ދެ އާލާތް މިލިބެނީ ދިވެހި ރުކުން.
하여튼 우리는 이미 저 세상 사람 같, 저 10차원에 가 있은 게, 그 10차원에 누가 있어요?
އެއީ މި ރުކު ފަނާ ކިހާ ބޮޑު ކިހާވަރެއް ބޭނުންކުރާނީ ލާގަނޑު އެއްވަރުކުރަން. އެއަށްފަހުގަ މި ގަޔަށް ބޭނުންވާ އޮފް ނޫނީ ޕޮލިޝް ގެނައުމަށްޓަކާ އެ ރުކު ފަން ބޭނުން މިކުރަނީ.
10차원에 계시는 분들이
날카로운 곤디를 조심스럽게 갖다 대자 선이 그려지네요.
그래서
이번엔 가장 중요한 광택 작업.
맨날 며칠을 정말 고생을 고생을 고생을.
미에라의 제호는 어떤 화학적 부품제도 바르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것이 다 지나가는 시간이에요.
도자기처럼 반짝이는 표면의 비밀.
지나가는 시간이고 지금 다 지나갔고 조금 이제 뭔가 무엇이 릴렉스 된 시간인데, 참 그래도 누군가 상생입니다.
바로 코코넛 잎입니다. 몰디브의 자연이 미에라의 제호를 만들고 있네요.
회원이고 상생하지 않으면은 어쨌든 간에 상생. <laughs> 상생이 돼야 무엇이 그 시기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바닷바람이 거세게 부는 해변가.
어쨌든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감사기도밖에는 할 게 없다고 그러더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
마틴은 오늘도 재료를 구하기 위해 섬 이곳저곳을 발길을 옮겨봅니다.
감사기도만 해야지 뭐 딴 거 뭐 그래도 감사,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그냥 감사, 그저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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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뿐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를 따라 늘 다니던 길. 잘 마른 나뭇가지를 골라 곤디 재료를 구하는 것도 마틴에게는 익숙한 일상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덕택입니다. <laughs> 주님 감사해요. 그래도 1번 주님 감사해요.
어느 것 하나 버릴 것이 없는 내 고향의 자연.
사랑해요. 1번 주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I love 쭉쭉
마틴에겐 섬에 있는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아주 소중합니다.
딥 키스 크크크 그래가면서 하여튼 운전 똑바로 해. 안전운전 하세요.
힘을 덜 들이고 구할 수 있는 현대적인
이게 하나의 나 하나의 별이야. 다 스타고 완전히 우리가 다 스타기 때문에
하지만 마틴은 전통 방식을 고수하죠. 그것은 대를 이어 전통을 지켜온 대라에 재운 장인들의 자부심이기 때문입니다.
스타라서 저 부닥치면 저 초전박살이요. 그러니까 부닥치지 않도록 잘 조심스럽게 잘 관계 유지, 거리를 잘 안전거리를 잘 두고 그러고 다녀야 되겠어요. 알겠죠?
몰디브의 자연이 주는 것은 뿐만이 아닙니다.
하이킹 한 바퀴 하고 우리가 또
뜨거운 햇살과 바닷바람, 그 아래에서 자라는 꽃과 나무,
그래서 하여튼 어쨌기나 저쨌기나 감사와 사랑을 보냅니다. 연말연시를 우리가 또 성탄 시즌에
그리고 섬의 향기까지도 작품의 영감으로 이어지죠.
더 즐샘, 더 행복샘, 더 사랑샘, 해피 투게더.
이 사소한 풍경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시스템이 그런 거예요. 그런 시즌 2는 그런 거니까 이미 game over고 거기서 벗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경청, 경청, 순종, 순응, 순복.
Diyeres